검푸른색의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이것이 댕댕이 덩굴입니다. 주로 들판이나 산기슭 낮은 언덕에서 흔하게 보는 댕댕이 덩굴은 댕강덩굴, 댕다미 덩굴, 목방귀 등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댕댕이 덩굴은 뿌리, 줄기, 잎 등 모든 부분을 다 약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방에서 댕댕이 덩굴 생약명은 방기라고 하며 줄기와 뿌리를 건조한 것을 말합니다. 방기는 탁월한 진통제로서 근육통과 신경통, 관절염, 요통, 통풍 등에 사용합니다. 댕댕이 덩굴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해서 무릎의 염증 개선에 도움을 주는 약재입니다. 댕댕이 덩굴은 류머티즘성 관절염, 신경통, 사지마비 등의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지금쯤 이 댕댕이 덩굴 뿌리를 굴취하여 햇볕에 말린 다음 감초를 넣고 달여 마시면 천연 모르핀 성분인 시노메딘 성분으로 인해 강한 진통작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신경통과 참을 수 없는 무릎의 통증을 단번에 잠재워줍니다. 한 번쯤 겪어본 분들은 신경통이 주는 고통을 잘 아실 것입니다. 신경통은 신경 경로를 따라 이동하며 나타나는 증상과 일정 부위에 갑자기 나타나는 증상으로 욱신거리고 깜짝 놀랄 정도로 말초신경이 자극을 받으며 화끈거림과 찌릿하고 시큰거리거나 조금만 스쳐도 나타나는 심한 통증 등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이 오랫동안 반복되면 만성적인 신경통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댕댕이 덩굴에 들어있는 시노메닌 성분은 천연 모르핀을 닮은 알카로이드 성분으로 진통 효과가 크기 때문에 신경통과 근육통, 그리고 관절통과 같은 통증 증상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댕댕이 덩굴의 줄기와 뿌리인 방기는 약성은 차가운 편이고 맛은 쓰며 독성이 있습니다.
댕댕이 덩굴은 몸이 차가운 분들, 그리고 맥이 약하신 분들, 몸이 허약하신 분들은 가급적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고 자궁을 흥분시키는 성분이 들어있어 임산부는 절대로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댕댕이 덩굴은 유독성 식물이어서 약재로 사용 시에는 전문가와 상담 후 법제를 해서 사용해야 안전합니다. 댕댕이 덩굴은 신경통에 좋은 약초로 가을부터 초겨울 사이에 뿌리 부분을 굴취하여 수염 뿌리는 제거하고 잘게 썰어 햇볕에 바짝 말린 다음 약재로 사용합니다. 말린 댕댕이 덩굴 오에서 칠 그램, 물 일 리터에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달여서 냉장 보관한 다음 하루에 두세 번 마시면 신경통과 참을 수 없는 무릎 통증을 다스려줍니다. 오늘은 천연 모르핀 성분이 풍부해서 무릎 통증을 단번에 잠재우는 댕댕이 덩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